마이클 오히긴스의 다우의 개 전략.
Oh,
마이클 오히긴스의 다우의 개 전략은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가치투자 전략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투자자들에게 사랑받아온 투자서다.
an hour of just a little bit on the left,
이 전략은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에 포함된 30개 대형 우량주 가운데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10개 종목에 매년 동일 비중으로 투자하고 1년 후 다시 재조정하는 방식으로 구성된다.
the other good thing, this has been around
오히긴스는 이 방법을 통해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한다.
it's by
전략의 핵심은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이 시장에서 저평가된 경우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다. 주가가 하락하면서 배당 수익률이 높아졌다면 이는 투자자들이 외면했지만 회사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탄탄하다는 신호일 수 있다.
coming back in, what financial thank you.
배당을 꾸준히 지급하는 기업은 대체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주가는 회복되고 배당 수익도 누릴 수 있다.
Okay, so let's take a look at the basics. As I mentioned, stems from
이처럼 다우의 개 전략은 저평가된 우량주를 저가에 매입해 주가 회복과 배당 수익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통적 가치투자 전략과 맞닿아 있다.
and
오히긴스는 이 전략의 실행 방법을 매우 명확하게 제시한다.
it's a good little
연말 기준으로 다우지수 종목 중 배당 수익률이 높은 상위 10개 종목을 선정하고 이들의 균등 비중으로 투자한 뒤 1년간 보유한다.
obviously tested at this stage.
이후 다시 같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한다.
So basically, the dividend investing focuses on
복잡한 분석이나 시장 예측 없이 누구나 쉽게 실행 가능한 전략이기 때문에요.
selects those
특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아왔다.
basket of stocks from Dow Index, which is
그는 역사적 데이터를 근거로 이 전략이 장기적으로 시장 평균을 능가하는 성과를 기록했음을 설명한다. 특히 약세장이나 횡보장처럼 시장이 불안정할 때 더 높은 안정성과 수익률을 보였는데 이는 배당 수익이 일정 부분 하락을 상쇄해주고 저평가 종목의 회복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basically stocks on technically you can start recommendation is that you start
다우의 개 전략은 투자자들이 유행이나 인기 종목을 따라가기보다 가치 있는 종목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습관을 기르게 한 책이다.
for example, if you had 100,000,
또한 주식 투자에서 배당이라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재조명했다. 오히긴스는 주식 수익이 단지 시세 차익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배당 수익을 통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후 인컴 투자 전략이나 배당 성장 투자법의 확산에도 영향을 주었다.
worth why and as I
결과적으로 다우의 개 전략은 복잡한 전략이나 시장 예측 없이도 꾸준한 원칙과 인내를 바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투자서다.
PR then you hold that for
특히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개인 투자자에게 실천 가능한 장기 가치투자의 정수를 담고 있는 책으로 평가된다.
basically. And the key takeaway here that
핵심 메시지는 명확하다. 저평가된 우량주에 투자하고 시장이 그 가치를 인식할 때까지 기다려라. 배당이라는 안전장치를 활용해 리스크를 낮추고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불필요한 시도를 피하며 단순한 원칙을 장기적으로 지켜나가는 것이야말로 투자 성공의 핵심이라는 것을 이 책은 설득력 있게 보여준다.
just beaten in the end. These were the